어떠한 세상이 와도 살아남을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합니다. 동명대학교 미디어대학. 지난 이십 년간 미디어 환경은 변화에 변화를 거듭하고 그 속에서 디지털 콘텐츠는 전혀 예상할 수조차 없는 방향으로 더 새로워지고 더 분화하고 다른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이에 동명대학교 미디어대학은 이천이십삼 년 기존의 인문사회대학에서 미디어 분야에 특성화된 미디어대학으로 대학을 재편하고 미디어와 콘텐츠 사업을 주도할 전문 인력을 육성합니다. 동명대학교 미디어대학의 교수진은 다양한 영역에서 쌓아온 전문성을 바탕으로 학생들이 미디어라는 도구를 능숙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도하겠습니다.
커뮤니케이션 수단으로서 영상은 정보화 사회의 핵심 산업으로 부상해서 이십 세기부터 급성장을 이루어왔고 이제는 새 시대를 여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저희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서는 방송 영상의 이론적인 측면과 현장에서의 실무 중심의 제작을 동시에 체득할 수 있는 인재를 길러내고자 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우리 학과가 설립될 당시부터 우수한 실용 인재를 길러서 꾸준하게 방송 영상 제작에 관한 특성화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오 년에는 산업계 관점 대학 평가에서 미디어 분야의 최우수 대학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최첨단 설비와 기자재를 통해서 학생들이 실무와 비슷한 환경에서 실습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대 흐름에 맞는 라이브 중계 방송과 라이브 커머스, 고급 촬영과 편집 등과 같은 실무 중심의 커리큘럼을 구성해서 영상 전문 제작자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천구백구십육 년 우리 학과가 설립된 이후부터 지금까지 지상파와 종편, 케이블 티비, 프로덕션 등 전국의 다양한 미디어 산업군에서 일하고 있는 졸업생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타 대학교에서는 따라올 수 없는 저희만의 든든한 인적 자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외의 자랑거리는 바로 누벨바그 영상제와 새내기 영상제입니다. 일 년 동안 학생들이 제작한 영상들을 영화제와 같은 축제 분위기로 해마다 연말에 마련하고 있는 우리 학과의 큰 행사입니다. 이렇게 우리 동명대학교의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한마디로 말씀드린다면 교수와 학생들이 미디어를 통해서 커뮤니케이션을 잘하고 있는 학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광고, 피알, 영상, 온라인 마케팅에 관한 다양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광고 및 피알 전문가, 영상 전문가, 온라인 마케터 양성을 교육 목표로 합니다. 아울러 광고회사, 피알회사, 온라인 마케팅 업체와 연계한 산학융합형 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미래를 위한 베이스 캠프 역할을 합니다. 저희 학생들은 외부 장학생 선발, 그리고 압도적인 공모전 수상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 년 연속 아홉 명의 지에스샵 컨텐츠 리더를 배출하면서 학생들의 외부 장학금 수혜 실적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국내 최고 수준의 교수진도 강조하고 싶은 점입니다. 세계 최고의 광고회사인 오길비 앤 매더, 우리나라 최고의 광고회사인 제일기획, 대홍기획 출신의 교수진부터 사회과학 분야에서 국내 최다의 연구 실적을 보유한 교수님, 영상 제작업체 씨이오 출신까지 여섯 분의 뛰어난 교수님이 계십니다. 동명대학교 광고 피알학과에 오셔서 국내 최고의 교수님들에게 광고도 배우고 좋은 친구들과 공모전 수상도 하고 장학금도 받으면서 여러분의 미래를 개척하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저희 글로벌 문화컨텐츠학과는 창의성과 글로벌 감각을 지닌 실무형 문화컨텐츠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의 자랑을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먼저 무엇을 만들 것인가에 해당하는 원천 소스를 다양하게 학습하여 참신한 스토리텔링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고, 둘째는 컨텐츠 산업 전반에서 활동하는 교수님들을 통해 현장 실무 역량 중심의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전국 유일하게 저희 학과만의 차별화된 프로그램으로 국내외 문화탐방이 학과 자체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학과 장학금의 도움으로 해외 이십여 개국의 문화탐방을 무려 백여 명의 학생들이 경험했습니다. 우리 신입생 여러분, 저희 학과의 장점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사 년이라는 시간을 투자하시면 문화 콘텐츠 산업의 각 분야에서 자신만의 아름다운 가치를 드러내는 컨텐츠 전문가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많이들 지원하셔서 아름다운 꽃길을 우리 함께 걸어가요.
오늘날 문화 콘텐츠 시대에 가장 주목받는 웹툰 애니메이션 학과는 인문학적인 소양을 바탕으로 콘텐츠 기획과 제작 능력을 키우고 예술적인 소양을 바탕으로 창의적인 사고와 표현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웹툰과 애니메이션 시장이 점점 커지면서 일상에서 콘텐츠를 만드는 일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능력으로 대두되고 있는데요. 저희 웹툰 애니메이션 학과에서는 캐릭터 디자인, 컴퓨터 그래픽스, 웹툰 제작, 애니메이션 제작과 함께 영상 연출, 영상 편집 등 실무 교육과정 이수를 통하여 글로벌 아티스트를 양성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랑이라면 실무 현장에서 인지도 있는 웹툰 작가와 애니메이션 감독, 그리고 기업에 있는 콘텐츠 제작과 관련한 시니어급 이상의 실무자 중심 교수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학과 존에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산학협력 웹툰 애니메이션 교육 스튜디오를 통해서 입학부터 졸업까지 현장 실무 경험을 상시 쌓을 수 있고 취업과도 연계할 수 있다는 것이 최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대학과 지자체 그리고 산업체의 협력을 통하여 프로젝트 연구, 개발 및 제작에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고 미래 사회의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으며 다양한 장학금과 대학 생활을 위한 경제적인 뒷받침을 하는 것도 자랑입니다. 당연히 최첨단 실습실과 장비들은 기본으로 갖추고 있으므로 스튜디오와 연동한 교육 인프라는 국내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웹툰 애니메이션 관람과 실무 체험관을 상시 운영합니다. 따라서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단체나 개인이 사전 신청을 통해서 체험할 수 있으므로 청소년들에게 좋은 경험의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제 문화 콘텐츠는 우리들 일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학과의 교육 체계에 기초교육과 전문교육이 모두 포함되어 있으므로 콘텐츠에 관심 있는 학생이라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겠습니다.
문화를 바꾸고 트렌드를 변화시키는 콘텐츠의 힘. 세계가 열광하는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유연하고 창의적인 시각을 가진 글로벌 문화 콘텐츠 인재를 육성합니다. 동명대학교 미디어대학.